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저 지금 굉장히 급합니다. 오늘 칠 일 드디어 신규 맵 비켄디가 나왔습니다. 이야. 사실 편집하던 게 있었는데 나왔다는 소식 듣고 빠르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빠르게 영상 만듭니다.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신맵 보러 갑시다. Let's go! 이야, 이야, 멋있다. 블롤에서 야심차게 만든 비켄디 정말 멋있다. 오케이. 아, 그리고 이거 발자국 남거든요? 오, 앉아서도 남고요. 걸어서도 남네요. 오, 기어도 남네? 약간 뭉개지는 그런 게 남는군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좀 더 와보는 걸로 하고. 와우. 건물이 약간 북유럽풍, 약간 노르웨이. 노르웨이 가본 적은 없어요. 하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 난다는 거. 오케이. 지금 이게 테섭이라서 스팀 할 수, 스팀에서만 할 수 있는 테섭이라서 이게 솔로나 듀오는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일 인 스쿼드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맵을 오늘은 첫 판이니까 맵을 둘러보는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Follow me. 오, 방금 지드래곤 같았어. 일단은 지금 약간 작은 도시 짤파밍으로 하고 있는데, 어, 건물들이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히 에란겔이나 미라마보다는 젠율은 높은 것 같아요. 사녹하고 에란겔 딱 중간. 아, 맞아. 발자국 보러 갈게요. 원래? 그대로네? 오, 에미사. 아니 근데 여기 설원맵 전용 오탄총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 사녹 큐비지처럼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일단 봤을 때 오래 걸린 만큼 진짜 공 들였다는 게 보이네요. 맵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싸워야 된다는 거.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겨. 맵 크기는 에란겔보다 작은데 사녹보다는 크고, 자기장 속도도 에란겔보다는 빠르지만 사녹보다는 느리다고 합니다. 이게 뭐야? 다이노 파크. 다이노, 다이노면 공룡 아닌가? 다이노 파크 맞네요. 오, 공룡이 있을 것 같은데 뭔가? 공룡 있으면 대박인데? 저기 있다. 공룡이다. <laughs> 이거 진짜 공룡이에요.
어, 제가 왕년에 공룡 박사였거든요, 어렸을 때. 오. 와. <laughs> 야, 멋있네. 또 지나가면 안 되죠, 유튜버로서. 여기서 사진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 비켄디에는 공룡도 있습니다. 되게 무슨 악어인가요, 이거는? 좀 입냄새가 날 것 같지만 육 배율이 있어서, 아, 육 배율 있구나. 여기서 사진 한 방 야무지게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김치. 어, 뭔 소리요? 아, 저거 뭔 차지? 아무튼 저도 좀 이따 타보는 걸로 하고, 여기 더 큰 공룡이 있어서 여기서 썸네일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아니, 뭐라고? 비켄디에 공룡이? 살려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게임 유튜버가 예, 이렇게 어렵습니다. 예, 너무 안타깝게만 보지 마시고요. 예, 저 괜찮으니까 따봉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거 눈 엄청 부시다. 온통 하얀색이라서 눈이 엄청 부셔요. 아침에 거울 보는 것 같네. 아니, 신맵에 전기뱀장어가? 들으면 아시겠지만은 이거 눈 밟는 소리랑 바람 소리가 엄청 리얼해요. 그래서 드리는 말이지만 감기 조심하세요. 어우, 지금 이거 다리에서 검문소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보트 타고 들어갑시다. 어우, 차가. 어, 뭐 캐릭터한테 미안해지지만 어쩔 수 없죠. 뭐야? 얼음이네? 오, 비켄디의 강은 반은 얼어있고 반은 예, 녹아있습니다. 굉장히 <laughs> 리얼하네요. 어? 띠용? 삼뚝 뭐야? 누가 버리고 간 건가? 뭐지? 비켄디만 삼뚝이 월브, 월드 스폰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이건 제가 알아볼게요, 한번. 어, 안 되는데? 어, 주위 너무 많다. 저 지금 저거 제트스키 이거 타봐야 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요. 어, 다음에 타볼게요. 아이, <laughs> 아이 죽을까봐. 웬만하면은 탑 텐 안에 들고 싶어가지고. 이게 지금 one man squad라서 일 등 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미리 보험 들어놓을게요. 온다. 나이스. 설원에서 첫 킬 깔끔하게 가져갔고요. 원이 지금 좋아서 여기 계속 있겠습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이제 내려오거든요? 아, 스쿼드구나. 지금 한 스쿼드가 이쪽으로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층 가서 막아줄게요. 오, 왔다. 그 잡은 애랑 같은 팀인가? 여기 밑에 있거든요? 어, 너무 거슬리는데? 발소리가 엄청 큰 것 같아요. 눈 때문에. 아, 살리러 가네. 같은 팀이구나. 하하. 난 친구 없는데. 살렸다. 나와봐. 아, <laughs> 망했네. 이거 파쿠라는 척. 발소리가 유나 큰 거, 아니, 워, 유난히 큰 것 같아요. 이거 봐. 아, 이거 일 등 하나 싶었는데, 아. 큰일 났네. 어! 어, 죽을 뻔했다. 파쿠르! 안 된다. 에라이, 모르겠다, 이씨. 지금 옆집에 있거든요? 저기 있다. 어, 가네요? 저도 따라갈게요. 여기 둘, 저기 둘, 네 명. 저거 잡아야 되나?
미안. 친구 부르지 마. 미안해. 나 제발. 아니, 나 친구 부러워서 그랬어. 제발. 오늘도 신맵 구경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소 급하게 만들다 보니 오늘 미처 하지 못한 신총과 신차 리뷰는 다른 영상에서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영상은 아홉 시에 정상 업로드 됩니다. 내일은 채팅 치면서 같이 봐요. 안녕!